안녕하세요. 채필라입니다. 오늘은 스프링 변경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시퀀스입니다. 무릎 접어 kneeling 자세로 올라오셔서 내 몸통 뉴트럴 상태, 척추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유지하시고요. 양손 엉덩이 골반 옆쪽으로 무겁게 당겨옵니다. 자, 귀 어깨 멀리 유지하시고 양손바닥을 뒤로 미는 느낌을 주시면서 당겨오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힘주시고 엉덩이도 풀리지 않게. And 둘. 자, 팔 뒤쪽부터 내 등 뒤쪽까지 쪼는 느낌을 주시면서 유지하실 거예요. 당겨오실 때 어깨가 너무 말리지 않도록 겨드랑이가 올라가지 않는 지점 유지하시고 팔 뒤쪽, 등 뒤쪽에 집중하시고 손목 길어지게 사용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스트랩 납작한 부분을 양손으로 잡아두시고 몸통을 살짝 기울입니다. 팔꿈치 접어두시고 준비. 자, 내쉴 때 팔을 일직선으로 길게 뻗어서 내 뒤쪽 삼두 근육을 집중해 주실 거예요. 정수리부터 꼬리뼈 일직선 유지하시고 팔꿈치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준비. 내쉴 때 팔꿈치 일직선, 내 손목까지 길어지면서 당겨오시고요. 자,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코어 힘 주시고요. 반복해서 일직선으로 최대한 당겨옵니다. 혹시나 스프링 너무 무거우신 분들은 노란색으로 변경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다시 엉덩이 들어주시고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통 전체적으로 기울여 내려갑니다. 자, 흉곽은 닫으시고요. 엉덩이 풀리지 않게 아랫배 쪼으시고, 자, 마시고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골반 전체로 낮춰주실 거예요. 자, 허벅지 앞쪽 대퇴 버티시면서 턱끝 당기시고 시선 들리지 않게 내 몸통 Z자를 만들어서 내려갑니다. 자, 최대한 몸통 전체를 기울이며 내려오셔야 되고요. 엉덩이와 복부 풀리지 않게 쪼으시면서 반복해 주실 거예요. 범위는 너무 과하지 않게 내 몸 풀리지 않도록 뉴트럴 상태를 유지시켜 주시는 범위까지만 내려오셨다가 다시 마시는 호흡에 큰 키 만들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대로 엉덩이 빼서 스트랩 걸어주시고, 자, 양손 앞으로 멀리 뻗으시면서 그대로 아기 스트레칭으로 잠깐 휴식. 자, 엉덩이도 뒤꿈치 뜨지 않게 최대한 무겁게 눌러내면서 아래쪽 요추 부분이 풀릴 수 있게 눌러주세요. 그대로 내려오셔서 세워져 있는 풋발을 낮춰주시고요. 자, 두 다리 무릎 꿇어서 carriage 끝선에 무릎 대고 올라갑니다. 두 다리 골반 너비 유지하시고 발끝은 플랫폼. 양손은 shoulder rest를 밖에서 안으로 잡아주시고 내 몸통 들어주세요. 자, 정수리 뒤꿈치 일직선 유지하시고 어깨 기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자, 코로 마시면서 무릎만 잡아 들어왔다가 내쉴 때 그대로 앞으로 밀어내는 동작 반복. 허리 꺾이지 않게 코어 힘 꽉 주시고요. 엉덩이도 풀리지 않게 괄약근까지 힘주세요.
이번에는 내 몸통 일직선 유지하시고요. 잡고 있는 shoulder rest만 위로 천천히 밀어주실 거예요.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유지하시고 겨드랑이 아래쪽 전거근을 잡은 상태에서 내 손만 반복해서 움직여 주실 거예요. 끝날 때까지 괄약근 풀리지 않게 복부 잡아주시면서 반복해서 움직여주세요. 잠깐 들어오셔서 무릎 접으시고 가슴 펴서 다시 한번 아기 스트레칭으로 휴식. 이번에는 방금 했던 두 동작 연결해서 진행해 보실 거예요. 다시 내 몸통 일직선 유지하시고, 자, 마시면서 무릎 접었다가 내쉴 때 플랭크, 이번에는 위로 한번 밀었다가 들어옵니다. And 접어주시고 밀고 마시고 내쉬면서 밀었다가 돌아오기. 접고 밀고 위로 밀면서 어깨 고정하시고요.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코어 힘 주시면서 움직여주세요. 다시 마무리 무릎 접어주시고 라스트 아기 스트레칭 휴식 들어갑니다. 그대로 척추 둥그렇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풋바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박스 가지고 오셔서 shoulder rest에 완전히 붙여주세요. Kneeling 자세로 한쪽 무릎 접어 뒤꿈치를 골반 앞지점 foot bar에 올려주시고, 자, 양쪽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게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foot bar를 밀어냅니다. 자, 마시고 준비 정수리부터 무릎선까지 일직선 유지하시고 내쉴 때 우리 앞에 있는 오른 다리만 펴질 수 있게 반복. 마시면서 무릎 열어 들어오셨다가 내쉴 때 천천히 밀어냅니다. 자, 들어오실 때 뒤쪽 엉덩이를 잡아주시고요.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골반 고정하시면서 반복해주세요. And 셋, 배꼽 아래쪽 힘 주시고요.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반복해 주실 거예요. 무릎은 지그시 펴주시고요. 몸통이 박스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이번엔 내쉴 때 박스를 밀어내면서 허벅지 안쪽이 길어질 수 있게 다운. 마시면서 허벅지를 박스에 붙여 올라오셨다가 내쉴 때 허벅지 골반을 낮춰서 내려갑니다. 자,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한 손을 박스에 올려놓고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자, 괜찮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란히 해서 내쉴 때 만세하시면서 내려갑니다. 자, 만세하실 때는 어깨 올라가지 않게 겨드랑이 아래쪽 잡아주시고 몸통 그대로 고정하면서 반복해서 움직여주세요. 그대로 박스 당겨오시고 오른 무릎 접어 들어옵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실 거예요.
마지막 동작, 두 다리 박스 위쪽에 까치발 상태 골반 너비로 천천히 일어서 주시고 양손 차렷 준비. 자, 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 스쿼트. 내쉴 때 엉덩이 쪼아내면서 그대로 천천히 밀어내서 올라옵니다. 자, 상체만 너무 내려가지 않게 엉덩이 골반을 사용하시면서 90도 직각을 만드셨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실 때는 어깨가 올라가지 않는 선까지 배꼽 잡아주시고 내려갈 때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반복해 주실게요. 발목이 너무 안 좋으신 분들은 뒤꿈치 올리지 마시고요. 그대로 뒤꿈치 내린 상태로 운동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스쿼트 유지하시고 양손 풋발을 잡으시면서 다리 밀어서 플랭크를 만드셨다가 다시 carriage 당겨오시고 바로 스쿼트 연결. 양손 풋바 잡아주시고 고관절 무릎 펴면서 플랭크, 무릎 접어주시고 스쿼트. 다시 손 짚어주시고 반복할게요. 정수리 뒤꿈치 일직선 유지하시고 자, 상체 고정하시면서 엉덩이 낮춰 스쿼트. And 넷. 엉덩이 쪼아내면 내 몸통 확실하게 일직선 유지하시고요. 플랭크 만드실 때는 어깨 기대지 않게 주의하시고 들어오실 때는 하체 허벅지로 버티면서 앞으로 나란히 반복해서 움직여 주실 거예요. 그대로 풋바 잡아두시고 고관절 쭉 펴주셨다가 다시 무릎 접어주시고 플랭크 동작으로 무릎만 접었다가 펴는 동작 반복. 자, 무릎은 퉁 펴지지 않게 괄약근 배꼽 잡아내시고 일직선을 만들면서 90도 만드시고 다시 펴주시고 반복할게요. 자, 그대로 엉덩이 앉으시고 스쿼트. 자, 이번에는 위아래로 바운스 시키면서 허벅지에 조금 더 자극을 느껴주시고 코어 잡으시고 반복 10개 들어갑니다. 그대로 일어서 주시고 엉덩이 대고 앉아주실 거예요. 자, 오른다리 90도로 잡아서 왼쪽 무릎 위쪽으로 한 손 한 손 발목 무릎 잡아주시고 허리 편 상태 그대로 앞쪽으로 숙여주세요. 자, 엉덩이가 늘어날 수 있게 괜찮으신 분들 풋발을 잡아주시고 조금 더 앞쪽으로 무게를 실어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일어나 주시고 반대쪽 다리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무릎 접으시고 엉덩이 무겁게 누른 상태 무릎 뜨지 않게 손으로 잡아주시고 그대로 앞쪽으로 숙여서 다운 내려갑니다. 그대로 허리 펴주시고 상체 올라옵니다. 자, 다리 풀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